화살 쏠락한다 저거 도부시 개새끼. 아! <laughs>
안 보여줘요. 무조건 사람,
정복 큐 구합니다. 4분의 1.
어? 아이 민쌤 잡혔어. <laughs>
나 안 봐줄 거야.
안 봐준대.
뭔 일이에요?
이런 개 무서워.
와, 심지어 새로 나온 스킨 또 꼈어.
혹시 저 초대 좀 가능합니까?
랭킹이라서 안 돼요.
다른 분들 하고 계신 거 아니었나?
우와!
아, 그, 구경하고 있었어요. 게임은 켜놨는데.
아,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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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아, 아깝다. 방금 하셨으면. <laughs> 대박.
나이스.
이겼다! 아니 실비 남은 거 봐 미친.
천지, 천지 처음 하는 거라. 진짜 되게 힘들어요.
전설의 1HP.
1, 3, 0.
지금이 민쌤 때려 팰 수 있는 기회야. 지금 천지가 익숙하지 않으셔가지고.
잠시 후.
아드쇼.
띠, 띠, 띠. 이런 젠장할.
뭐지? 3분이 죽어간다.
<laughs> 어? 우리 A에 두 명이 오다가 한 명만 오네? 잘 가고. <laughs> 해적 잘해요. 피차님 hi.
안녕하세요.
오, shit. 어.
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같이 정복 좀 할 수 있을까요?
왜 말투를 그렇게 하시지?
낙하마다.
이게 원래 제 말투인데요.
아닐 텐데.
뭐야, 여기 이런 방이었나요?
아니요.
네. 그게 무슨 말씀인지
저 사람만 저런 사람인 거예요.
아, 여기 이런 방이었어요?
스모크나 먹어라.
저는 잘 모르겠어요.
일단 보자. 닥터 탕리님 친추가 돼 있으신가요?
냉.
닉네임이 뭐죠?
두 번째입니다.
저는 첫 번째예요.
아이, 이 사람 부계로 들어왔네? <laughs> 부계 오랜만이네. <laughs>
네? 이게 제 본계정인데.
본계정이요.
네.
무슨 소리를 하고 계시는 거지? 이상하다.
<laughs> 개소리야. <laughs>
<laughs> 어렸을 때 학원에서 배웠던 영어가 그 첫 번째 페이지가 그게 민이라는 친구가 이제 안 일어나가지고 엄마가 깨우러 가는 거였거든요.
Wake up, man.
Wake up, Min. It's time to get up. 하면서
Oh, oh, mom, please.
개꿀죠.
Five more, 5 minutes more.
5 minutes more. No. ダメよ。
<laughs> 씨. No, 다메요 이러고 있네 씨.
こんにちは、友達。
쉽지 않네 진짜.
私の名前はブライアン・ジョンソンです。
<laughs> 그래서 브라이언 존슨이라고요?
日本語、日本語 is 世界一番安い language です。
왜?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?
勉強してください。
아, 왜 그렇게 생각하냐니까요?
日本語 is a very, very strawberry
<laughs>
and if you're watching the anime, the characters say Nihongo.
Oh, so you have a mother.
점점 일본어에서 영어로 바뀌고 있는데요.
<laughs>
Oh yes, I have my ha.
What? I 중국 빙치리. <laughs>
I have haha.
하하.
하하.
지금 언어를 너무 섞어가지고 하하가 하하로 안 들리잖아요. 씨. <laughs>
아, 다 밀치게.
아. 아.
Oh, no.
It was them come to us declared.
Pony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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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by sashimi.
사시미는.
<laughs> 씨발.
<laughs>
Oh my kami-sama. What's wrong? What's wrong with you?
I just have balsamic sauce.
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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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rry, myself.
A lot of cadmium and soon. <laughs>
<laughs> 슈고키는 왜 역해가 없음?
저기 역해가 있으면은
아, 쉣. 당신이 말해서 방금 상상하고 그 상상한 사실을 후회했습니다.
내가 간다.
뭉치도 씨발 성대에 저렇게 살이 껴있질 않다고.
<laughs>
미상 助けてあげる.
어? 얘 뭐함? <laughs>
助けて.
엎드려 살지 마라. 일어나 죽는 거다.
어, 씨. 엎드려 죽어 있어, 근데.
엎드려 죽어 있었네. <laughs>
아야.
나이스.
불파 하나 남았다. 우리 청사진 씨.
일 깔아 뭉개주지.
<laughs>
아.
이 게임 하는 사람들 정상인이 없어. <laughs> 씨. 어? 이거 그건가요? 그 자세 위젯이 그 UI인가요? 방향? 꺼볼까? <laughs>
잠시 후.
아, 이게 뭐야 이게? 이게 뭐야?
안 보이지 않냐? 안 보이지 않냐?
야미.
도넛.
도넛.
어, 쉣. 사람을 도넛으로 만들었어.
아니 씨. <laughs> 아니 잠깐만.
<laughs>
아, 말이 존나 웃기네 저게.
아,
이 내가 간다.
안 막아줘.
미치겠다. 아니 저 목소리 나올 때마다 슈고키 여고생짜리 계속 머릿속에 자동 완성돼가지고 개 같은 거.
아, 어우 씨, 깜짝아.
<laughs>
저 양반 놀고 있는 게 존나 개꿀 받아 뭔가. <laughs>
아니 씨발. 아,
살려주세요.
<laughs> 네.
이 삐졌음.
<laughs>
이 삐졌어.
일어나이! <laughs>
아. 이 내가 간다. 어?
자기는 안 깨워줘서 삐졌어. <laughs> 자, 저랑 합시다.
너무 잘해요? 맞을까요, 말. <laughs> 맞을까요?
<laughs> 여기 있네.
이디스 산책하는 여고생장.
우와!
<laughs> 아니 산책하는 여고생장이라니.
어, 언니.
산책하는 여고생장.
언니 오늘 틴트 진짜 잘 발랐다. 몇 호 써?
어? 아, 나 사모스잖아.
아, 3호? 나도 가야겠다. 올리브영에서 팔나 그거?
어, 올리브영에서 지금 블랙 오늘 뭐야?
올리브영은 무슨 황금 올리브나 먹게 생겼으면서.
오늘
<laughs>
토요일이구나. 오늘 Black Saturday 할인하잖아.
블랙 Saturday는 뭐냐고 씨.
아니 어제 블랙 프라이어데이였잖아.
아, 어제 블랙 프라이어데이였어?
블랙 프라이데이가 아니라 블랙 프라이어데이래. 미치겠네 진짜.
아, 프로폰디스.
<laughs>
아.
저거 언제까지 할 거냐고. <laughs> 대사 떨어졌잖아 지금. 대사 첫 떨어졌는데 언제까지 저러고 있을 건데.
일단 걸어, 일단 걸어.
어머.
어? 민쌤이다. 이런 진짜.
아니,
<laughs>
우와.
아니?
아예.
우와. 우와.
어우야. 저격이 성공.
What?
홀, 홀리, 홀리 몰리.
아니 이게 왜 잡히는데.
갑자기 빡센 모드 오네.
진짜 똥김 그냥. <laughs>
일단 싸움이 어떤지 한번 봐야 되겠네요. 앉아서.
뉴비끼리 싸워라.
어?
어?
아, 마치 딸내 아들,
<laughs>
잘가.
어,
어?
어?
<laughs>
명의가 없군요. 미친 사람.
얍!
어? <laughs>
뭐?
민쌤 잘가! <laughs>
예?
뭐?
예.
예?
명예가 없는 이런 나쁜 사람에게는 벌을 줘야겠군요.
<laughs> 대놓고 양아치 짓 한번 해봤음.
아,
<laughs>
이제 응징당하십시오. <laughs>
이제 혼날 시간이다.
이제
좆됐다 이제. 오씨. 아, 스택 쌓인다. 오! 민쌤!
시, 오, 젠카이, 오니, 오니?
스틱 마사크 안 쓰는데?
끝났네.
선물 받아요.
뭐지?
눈사람.
어, 어우야.
아, 내가 언제 민쌤 떨고 보겠어, 근데.